십삼 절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십육 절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어, 오늘 이 시간 고린도후서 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메시지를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교회에 있다 보면 이제 그 몇몇 성도님들이 이제 찾아오셔서 이제 본인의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때의 이야기들을 보면 어, 사실 어떤 나의 그런 잘됨 이야기보다는 본인의 힘듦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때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보면 이제 자녀의 문제가 있을 때도 있고요, 부모의 문제가 있을 때도 있고, 그리고 그 뭐 이제 자신이 교제하는 그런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배우자라든가 아니면 자기 직장 문제, 때로는 교회 안에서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가지고 어, 이야기를 할 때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서 성도들의 얼굴을 보면 대부분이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그렇게 웃음 속에 있는 그런 사람들 같지만 실제로 우리 안에는 참 마음이 상해 있는 그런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 주일날 성도들을 볼 때마다 어, 대부분 이제 웃으면서 인사하고 웃으면서 교제를 하고 있지만 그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어려움들이 어, 얼마나 클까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좀 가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고린도서 육 장을 통하여서 말씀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하는데, 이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본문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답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이야기를 좀 보면은요, 어, 육 장 일 절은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고난이 있겠지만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은 행동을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반응을 나타내지 말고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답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받았고 세상 사람들과 다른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은혜 받은 자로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적인 방법으로 행동한다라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받았던 은혜를 헛되이 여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자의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어떻게 보면 말이 되지 않을 수 있죠. 어, 하나님 어떻게 은혜라는 거죠? 나는 지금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렵고 지금 내 마음은 무너지게 생겼는데 어떻게 여기에 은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주님은 그 고난 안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을 보면서부터 뭐가 있냐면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사적인 그 문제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직, 삼 절부터 보면은요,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그러니까 즉 바울은 사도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자인데 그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그리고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에서도, 이 그가 가지고 있었던 고난이 있었던 것이죠. 바울이라 그래서 언제나 잘 나갔던 것이 아니라 그는 이와 같은 고난을 항상 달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근데 바울이 이것을 견디고 있었던 것은 뭐냐면은 자기가 받았던 그 은혜, 자기가 받았던 사도라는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그는 애쓰고 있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육 절부터 보면은요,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인내심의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한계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주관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굉장히 오래 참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작은 것 하나만 건드려도 폭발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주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의의 무기로 우리에게 좌우로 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팔 절부터 뭐라고 얘기하냐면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아, 여기까지 보면은요, 바울은 그렇게 참아왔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옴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팔 절 후반부부터 보면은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실제로는 참된 자고, 구 절 보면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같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그가 받는 고난을 보면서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거 봐, 그거 너가 뿌린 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욥기를 봐도 그러지 않습니까? 실제로 욥의 친구들이 욥을 향하여서 잘 고민해봐. 네가 뭔가 죄를 지었으니까 그 고난을 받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지 않는데. 그래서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이 근심하는 자 같으나 그 괴로움을 많이 받으니까 근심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가 바울은 이 얘기를 합니다. 내가 나의 힘으로 무언가를 이겨내려고 하면은 계속 우리 마음속에는 근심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말씀으로 나아갈 때 항상 기뻐하고, 그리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그렇게 살아감에 있어서 어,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가봤자 무슨 소용이야. 이 나는 예수님처럼 또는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사도들처럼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낼 수 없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사도들도 자기가 살아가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영향력이 눈앞에 보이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갔던 모습 하나하나가 결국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있다는 것이고, 그게 결국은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는 우리의 주변을 보면서 내 처지를 보면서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그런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 보면은요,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라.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고린도 교인들이 이 자신의 인간적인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 안에서 좁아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십삼 절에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의 마음을 넓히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있는 고난을 이제 안 받기 위하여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피하려고 하지 말고 마음을 넓혀서 나에게 오는 고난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 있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시간이 지나 결국은 주님이 그 마음을 알아주시고 주님이 갚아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결국은 내 마음을 살리는 길도 되고 결국은 그것이 내 이웃도 살리는 일이 된다라는 것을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십사 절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이 마음을 넓히라라는 것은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결국은 그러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가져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과 타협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 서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로움과 세상의 불법은 함께할 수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절 보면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십육 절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그러면서 우리는 반반 걸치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거룩하고요, 밖에 나가서는 세상처럼 살아가는 게 마음에 편하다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그러면서 이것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러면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악과 죄와 함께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하면서 원래 오늘 본문은 칠 장 일 절이 결론입니다. 그래서 칠 장 일 절도 같이 볼 건데요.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이렇게 말하면서 오늘 본문은 마무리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자들입니다. 그 사랑받는 자들은 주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약속을 가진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오는 고난과 세상에서 오는 어려움 때문에 내 입장이 곤란해질 것을 생각하여서 그것을 두려워하여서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붙들고 계시고 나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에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서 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고난을 맞이해야 되는 방법이고, 그리고 그 고난을 맞이할 때에 우리가 이렇게 거룩함으로 맞이할 수 있어야 우리가 주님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가 하루를 또 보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를 바라보면서 우리 입에 이렇게 항상 붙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나는 연약해, 나는 연약해, 나는 못나서, 나는 모자라서 이러면서 언제든지 세상과 타협하는 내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희가 연약한 건 맞으니 나와 함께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나와 함께해서 이 모든 고난을 주의 이름으로 승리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에 우리가 해왔던 것처럼 나는 연약해라고 얘기하며 세상과 타협하지 마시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담대한 승리를 이뤄낼 수 있는, 그 승리를 이뤄냄으로 말미암아 고난 속에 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인내하지 못하여 세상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점을 기억하며 죄와 불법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